데이비드구달 박사. 지난 2018년 스위스에서 104세의 나이로 자발적 안락사를 선택한 호주의 저명한 식물 생태학자이자 환경운동가이다.
나는 더 이상 즐겁게 살지 못합니다.
구달 박사의 이 말은 단순히 나이 든다는 것이 아닌 삶의 질에 대한 깊은 고민을 보여준다. 그는 시력, 청력, 균형 감각의 저하로 인해 독립적인 생활이 불가능해졌음을 토로해왔다.
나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적어도 내가 원하는 수준으로는 살 수 없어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보다 삶의 질이 더 중요합니다.
그의 선택은 개인의 자율성과 존엄, 삶의 질에 대한 스스로의 신념에서 비롯됐다. 이것은 내 삶이고 내가 그것을 끝낼 권리가 있다며 생을 마감하는 선택에서도 자기 결정권을 강조했다. 구달 박사가 생전에 남긴 메시지는 지금을 사는 우리에게도 긴 상념의 시간을 안긴다.
우리 모두가 지구를 위해 할 수 있는 작은 일이라도 하세요. 여러분의 열정을 찾고 그것을 추구하세요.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는 개인의 작은 행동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의미를 가질 수 있음을 강조하고 우리가 어떤 삶의 목적과 의미에 열정을 더하고 있는지 되묻는다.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는 우리의 일상을 돌아보게 한다. 우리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 충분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가? 구달 박사의 이야기는 단순히 존엄사에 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삶의 가치, 개인의 자율성, 환경에 대한 책임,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과의 관계에 대한 깊은 통찰을 안긴다. 이제 우리도 스스로에게 물어야 하지 않을까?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그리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구달 박사는 이 질문을 남기고 떠났다.